선생님, 저는 아내가 더 이상 여자로 보이지 않아요. 진료실에서 이 말을 꺼내는 남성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리고 저는 조심스럽지만 반드시 이렇게 되묻습니다. 혹시 아내가 당신을 더 이상 남자로 느끼지 않게 된 건 아닐까요? 이건 단순히 침대 위에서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 사람의 자존감, 그리고 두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손끝 하나, 말 한마디가 서로를 다시 여자로 남자로 느끼게 하는 출발점이 될 수 있으니까요. 얼마 전 육십오 세 남성분이 제 진료실을 찾으셨습니다. 결혼 사십이 주년을 맞이했지만 부부관계는 완전히 멈췄다고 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죠. 아내에게 다가가려고 해도 매번 피합니다. 이제는 시도조차 하기 두려워요. 예전의 그 감정이 완전히 사라진 것 같아요. 그분의 눈빛엔 깊은 좌절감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그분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실제로 국내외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부부의 육십 퍼센트가 친밀감의 변화를 경험하고 있으며 그중 사십이 퍼센트는 이로 인해 관계적 불만족을 느끼고 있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점은 같은 연령대의 부부 중 일부는 오히려 이전보다 더 깊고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이 양육에서 벗어난 자유사생활의 여유, 임신에 대한 부담이 없는 상황이 오히려 더 깊은 교감의 기회를 만들어주기 때문이죠. 안녕하세요. 수십 년간 부부의 관계 회복과 성 건강을 연구해온 의사 박현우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당신도 다시 아내와 손을 잡고 눈을 마주보며 웃을 수 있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욕망도 감각도 사라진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 전역에서 시행된 사십 세 이상 성인 대상 조사에서 육십일 퍼센트는 성적 활동이 관계 유지에 매우 중요하다고 응답했고 십사 퍼센트는 성적 활동이 삶의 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만나온 수많은 육십, 칠십 대 여성분들께서는 욕망이 없어진 것이 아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단지 예전과는 다른 방식의 감각과 교감을 원하실 뿐이었죠. 그들은 단순한 성기 자극보다는 감정을 어루만지는 손길 존중과 따뜻함이 담긴 한마디에 더 크게 반응하셨습니다. 선생님, 남편이 저를 안아준 지 십 년은 된 것 같아요. 저는 그저 손이라도 잡아주길 바랐는데요. 이 고백을 듣고 제 가슴도 무거워졌습니다. 단지 육체적인 접촉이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 존중받고 싶은 마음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더 인상 깊었던 건 남편분의 상담에서였습니다. 저도 아내를 안아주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거절당할까봐 두려웠어요. 젊을 땐 자연스러웠는데 지금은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처럼 서로를 여전히 원하면서도 표현하지 못해 쌓인 고요한 단절. 그리고 그 단절을 회복하는 시작은 의외로 아주 단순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육십 세 이후의 여성들이 진심으로 원하고 반응하는 다섯 가지 터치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귀 뒤에서 목선으로 흐르는 곡선입니다. 이 부위는 부교감 신경과 직접 연결되어 있어 부드럽게 자극하면 전신의 긴장이 풀리며 감정적 안정감이 생깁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부위에 긴장이 많이 쌓입니다. 머리카락을 정리하듯 손끝으로 깃털처럼 스치며 귀 뒤에서 목선을 따라 천천히 쓸어 내리세요. 이때 조용한 목소리로 말해보세요. 당신 향기 참 좋아요. 지금도 이 목선이 너무 아름다워요. 이 한마디가 단순한 말이 아닌 당신은 여전히 존중받을 존재입니다 라는 깊은 메시지가 됩니다. 독일의 한 연구에 따르면 목 주변 근육을 이완시키는 접촉은 자율신경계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실제로 혈압을 낮추고 심장 박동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이런 생리적 안정감은 감정적 개방성으로 연결됩니다.
두 번째는 쇄골 라인입니다. 쇄골은 단순한 뼈 구조가 아닙니다. 여성에게는 우아함과 자기 이미지, 여성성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특히 폐경기 이후 많은 여성들이 스스로의 몸에 대한 자신감을 잃기 쉬운 시기죠. 이 부위를 어루만질 땐 손가락보다는 손바닥 전체를 사용하세요. 감싸듯 원을 그리며 천천히 따뜻하게 터치합니다. 당신이 곁에 있어줘서 참 고마워요. 이런 말 없는 메시지가 피부를 통해 전달됩니다. 실제로 쇄골 주변 피부는 나이가 들어도 민감도가 높은 편이며 촉각 수용체가 밀집해 있어 부드러운 접촉에 강하게 반응합니다. 이 부위는 단순한 감각 자극을 넘어 당신은 아직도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라는 확인의 공간이 됩니다. 세 번째는 허벅지 안쪽 경계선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절대 성기부터 만지지 마세요. 성기는 목적지가 아니라 마지막 도착지입니다. 특히 폐경 이후 여성은 성적 흥분 반응이 느리고 점진적입니다. 허벅지 안쪽을 지나가는 손길 하나가 기대, 존중, 긴장감을 동시에 자극합니다. 이 부위는 골반 신경총과 연결되어 있어 조심스럽게 자극하면 성적 감각이 자연스럽게 깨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기술이 아니라 메시지입니다. 나는 당신의 몸 전체를 소중하게 여기고 있어요. 이런 존중의 마음이 전해져야 합니다. 실제로 여성의 성적 반응은 뇌와 감정과 깊이 연결되어 있어 이런 우회적인 접근이 훨씬 깊은 반응을 이끌어냅니다. 네 번째는 손가락 사이입니다. 우리는 종종 손을 잡습니다. 하지만 손가락 사이를 천천히 감싸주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바로 이 차이가 감정을 움직이는 터치가 되기도 합니다. 특히 두 번째와 세 번째 손가락 사이를 부드럽게 눌러보세요. 그리고 그 자리에 잠시 멈추세요. 그 순간 상대방은 느낍니다. 이 사람은 지금 나를 진심으로 대하고 있구나. 손가락 사이의 피부는 일상에서 거의 자극을 받지 않기 때문에 이 부위의 접촉은 놀라울 만큼 특별하게 다가옵니다.
신경학적으로도 손은 우리 몸에서 감각신경이 가장 밀집된 부위 중 하나입니다. 아주 작은 접촉도 뇌에서는 크게 인식되며 감정적 반응이 더 크게 일어납니다. 정기적으로 손을 잡고 손가락 사이를 감싸주는 행동은 단순한 애정 표현이 아닙니다. 이는 나는 당신의 사소한 부분까지 귀하게 여깁니다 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다섯 번째는 척추 라인을 따라 등 아래로 내려가는 부위입니다. 이 부위는 마음의 문을 여는 가장 강력한 터치 지점입니다. 척추를 따라 내려가는 부교감 신경계는 우리 몸의 긴장을 해소하고 감정적 안정감을 만드는 핵심 경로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허리 통증이나 등 근육의 긴장으로 불편함을 겪는 분들이 많습니다. 부드럽게 등 전체를 감싸듯 쓸어내리며 허리를 지나 천천히 손을 멈춰 보세요. 그 터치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내 품 안에서 가장 안전한 존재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십오 분간의 등 마사지만으로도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최대 오십삼 퍼센트까지 감소할 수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이처럼 신체적 안정감은 곧 감정적 개방성으로 이어지고 이는 곧 부부 친밀감의 회복으로 연결됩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이 나이에 이런 터치를 시작하면 오히려 더 어색하지 않을까? 괜히 상대가 거북해하면 어쩌지 하지만 당신 아내도 같은 고민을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와서 먼저 다가가면 이상하게 보일까봐, 무슨 유치한 짓이냐고 할까봐. 이 두려움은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 때문에 놓치는 것이 있다면 어떨까요? 이 사람이 아직도 나를 여자로 봐주는구나. 이 한마디가, 그 손끝 하나가 두 사람의 관계 인생의 깊이를 완전히 바꿉니다. 지금 그분의 머리카락을 한번 스쳐보세요. 대화 중 손가락을 살짝 감싸보세요. 조용히 어깨를 감싸보세요. 그 순간 그분이 눈을 피하거나 숨을 잠깐 멈춘다면 그것은 거부가 아니라 설렘의 표현일지도 모릅니다.
이런 작은 시도들이 모이면 상상도 못했던 큰 변화가 시작됩니다. 한 칠십 세 남성 환자분은 첫 진료 후 석 달 뒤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처음엔 너무 어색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내가 제 손길에 미소를 짓더군요. 사십 년 만에 처음 보는 그런 미소였습니다. 그 후로는 매일 저녁 티비를 보며 손을 잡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아내가 먼저 제 어깨에 기대더군요. 이런 변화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사람의 뇌는 긍정적인 접촉에 반응하도록 만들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이런 신체적 접촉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더 큽니다. 서울대 의대와 연세대 공동연구팀의 이천십구 년 발표에 따르면 정기적인 피부 접촉은 면역 기능을 높이고 만성 통증을 완화하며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접촉이 많은 부부는 우울감과 고립감을 경험할 확률이 평균 삼십팔 퍼센트 낮았습니다. 또한 중요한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터치를 받는 사람만이 아니라 터치를 주는 사람도 치유된다는 것입니다. 아내의 쇄골을 감싸며 고마워요 라고 말하는 순간 남편의 혈압도 떨어지고 스트레스 수치도 낮아집니다. 이것이 바로 상호 자율신경 동조입니다. 서로의 자율신경계가 접촉을 통해 조화를 이루고 안정되는 것이죠. 이 상태는 두 사람 모두에게 정서적 평온과 신체적 치유를 함께 가져옵니다. 한 육십팔 세 남성 환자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내의 등을 마사지해 주려 했는데 오히려 제 허리 통증이 줄더군요. 함께 웃으며 서로를 만지는 그 시간이 약보다 더 효과 있었습니다. 이처럼 단순한 터치가 통증 완화, 면역 증진, 뇌 기능 향상까지 연결되는 것은 더 이상 낭만적 상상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입증된 몸과 마음이 연결된 치유 방식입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일상에서 분위기를 만드세요. 특별한 날이 아니어도 됩니다. 머리카락을 스치며 향기 좋네. 설거지를 마친 아내 허리에 살짝 손을 얹으며 수고했어. 이런 사소한 접촉들이 바로 친밀감의 씨앗입니다. 뇌과학에서는 이를 반복적 긍정자극이라 부르며 사회적 연결 회로를 강화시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마치 근육이 운동으로 발달하듯 스킨십도 연습이 필요한 것입니다. 둘째, 터치의 순서를 바꿔보세요. 항상 가슴 성기의 루틴에서 벗어나 귀 뒤, 손가락 사이, 등 라인 순으로 이동해 보세요. 그리고 중요한 건 멈추는 것입니다. 예상 가능한 자극보다 예측 불가능한 자극이 훨씬 큰 흥분과 만족을 유도합니다. 셋째, 성관계가 아닌 교감의 시간으로 전환하세요. 삽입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오늘 당신 옆에 있을 수 있어서 좋아요. 그 한마디가 관계 회복의 진짜 열쇠입니다. 노년기 성생활의 목표는 단순한 성행위가 아닙니다. 진짜 목표는 존재의 확인, 감정의 교류, 상호 회복입니다. 결국 부부 사이의 친밀감은 선택이 아닙니다. 이제는 건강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생활 습관입니다. 그리고 절대 잊지 마세요. 당신은 망가지지 않았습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몸은 지금도 응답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손끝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부디 오늘 그분의 목선을 한번 스쳐보세요. 그것이 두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지도 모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정보가 필요한 누군가와 함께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